You are the popular one, the popular type. It is what it is now, popular is.
Standing on my feet with a pretty now you're popular corn.
방, 방송 설탕을 한.
I could have been a mess, but I never went wrong. 'Cause I'm putting down my story in a popular song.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정말 늦어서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오늘 공휴일이라 그런지 차들이 다 시간에 맞춰서도 안 오고 막.
네. 아, 정말요? <laughs> 아니요.
아, 진짜 죄송해요. <laughs>
근데 비도 오고. 네.
아,
음, 네. 죄송해요.
저는 어, 저희 서울시립대학교 방송국 JBS 아나운서부의 어, 중국어 문화학과 일 호학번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금, 국어국문학과 일 학번 고마츠아이라고 합니다.
아, 고마차이.
네. 고마츠 아이요.
아, 고마짜이.
네.
국문학과요.
네.
어, 한국말은 잘하시는데.
아니, 한국에 온 지 뭐 삼 년 됐으니까, 네.
아, 삼 년. 그럼 어떻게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가 있나요?
계기요? 계기는 뭐 다른 사람이랑 마찬가지로 저도 한글 드라마를 봐서.
그러면 한국 드라마 때문에?
네.
드라마 뭐가 제일 좋았어요?
음, 제가 한국어 공부하는 계기가 된 것은 뭐 미남이시네요였어요. <laughs> 그때 뭐 장근석 인기가 엄청 많아서.
어, 지금도 엄청 많지 않나요? 일본 내에서.
일본에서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
지금은 뭔가 드라마보다 아이돌 좀 유명해서.
음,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 일본 야마구치라는 곳인데, 좀 한국 분들은 아마 시모노세키라는 이름 아시는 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아,
어떤 곳인지만 좀.
음, 완전 시골이고요. 뭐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자연이 좋아요. 전철 기차 타려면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하고 그런 시골이에요.
어,
고향과 가장 좀 비슷한 곳을 서울에서 찾아야 되는데 어떤 곳이 있을까요?
사실 고향이랑 비슷한 곳은 자연이 많은 곳이라서
서울에는 거의 찾기 힘들 것 같은데.
제가 고민날 때랑 그럴 때는 바닷가 갔었는데 뭐 한강에서도 사람이 별로 없는 장소가 있잖아요. 그런 데 가거나 아니면 뭐 서울숲에서 산책 가거나 그렇게는.
음, 아, 서울숲은 또 가까우니까.
네.
서울에서 가서 뭐 하세요, 주로?
서울숲 가서 그냥 친구랑 산책 가고 의자에 앉아서 이야기하고 사슴도 보고.
음, 어, 맞아, 맞아.
<laughs> 네.
거기 꽃 사슴이 막 먹이도 줄 수 있고 그러잖아요.
점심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고민하네요.
일식이 정말 많아서 <laughs> 네.
많긴 많죠. 근데 한국에서 파는 일식하고 원래 먹었던 일식하고 비슷해요?
네.
제가 듣기로는 그죠?
좀 다르죠. 네.
한국 일식이 좀 더 달다고 들었거든요.
좀 맛이 뭐지 강하다고 할까요?
아, 맞아.
일본보다 조금 음, 짜고 달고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그나마 학교 근처 일식집 중에 좀, 아, 가장 일본 음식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신 데가 있어요?
네. 학교 근처라면 마카나이밖에 몰라서 음,
어, 해나루 있지 않나? 스시 해나루?
어, 어, 가보신 적 있으세요?
경희대 쪽이긴 해도 그래도 좀 가깝잖아.
없어요.
거기가 여기 주변에선 그래도 스시 파는 데에서는 좀 유명한 곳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서울숲 피크닉으로.
네.
그런 걸로 합시다. 열두 시에 회기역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대여행사 삼 화. 오늘의 게스트는 일본에서 오신 고마츠 아이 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서울숲을 가기로 했습니다.
어떤 거 좋을까요? 네.
아, 근데 우리한테는 이게 스시 일식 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혹시 일본인한테도 맛집일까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일단 먹어봐야겠죠? 네, 들어가시죠. 또 모듬소바, 엘이디 모듬소바 하나하나씩. 아, 배고프다.
이번 역은 서울숲, 서울숲역입니다.
나 저거 있었어. 아, 진짜? 어.
나만의 자유를 찾으러 가지고 가는 거야. 괜찮아 떠나 그냥 닥치고 떠나.
나. 네, 드디어 서울숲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이 누나가 살다 오신 야마구치, 산과 바다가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또 아름다운 곳이죠. 어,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된 서울숲에 왔는데 어때요?
네.
좀 비슷한 것 같나요?
네, 자연도 많고 좀 고향 느낌 나네요.
<laughs> 또 아예 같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또 서울에서 가장 자연 냄새 나는 곳으로 왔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저희가 점심시간이 지나가지고 그럼 이제 싸왔던 스시 먹으러 서울숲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갈까요?
좋네요.
네. 아, 공기가 달라요.
그러니까요. 제가 살던 데도 사실 저 아파트 바로 앞에 막 논 있고 되게 조금 이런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되게 나무 많은 곳인데
네. 네. 정도는
어차피 저기는 그늘져서
네. 정말 맛있겠네.
진짜.
맛있겠다.
저희가 드디어 서울숲에서 이제 밥을 드디어 먹게 됐습니다.
네, 정말 배고파요.
<laughs> 저는 항상 초밥을 되게 그냥 생각 없이 먹었는데 혹시 일본에서는 초밥을 먹는 순서랄까?
<laughs> 네. 네.
그런 게 있나요?
네. 아, 순서는 원래 흰색 초밥도 흰색 생선부터 먹어야 된다는 거 있, 있는데, 네, 근데 뭐 상관없이 먹어도 마음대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게 진짜 있구나. 일본 거랑 한국 거랑
네.
일단 먹어보고 비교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어머.
음,
음,
맛있어요. 음, 일본 맛이랑 비슷한데요?
음, 오이시데스네.
음, 음. <laughs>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제가 스시를 뭐 잘 알지 못하지만 어, 딱 먹었을 때 어?
네.
어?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딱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뭔가 생선이 맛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음.
되게 쫄깃쫄깃하지 않나요?
네.
혹시 일본에서 먹는 초밥이랑 뭔가 다른 점이 있나요?
네. 우리는 뭐 스시 먹을 때는 항상 가리라고 하는 생, 생간인가?
생강.
음.
보라색 혹시? 보라색은 아닌가?
음, 보라색도 있고 다른 뭐 그거를 같이 먹어요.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네네. 음,
근데 한국에서는 안 먹는 것 같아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네.
까리.
음.
까리라는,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이제 생강을 같이 여기에서는 같이 안 먹는 게 차이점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럼 다음엔 또 뭘 먹지?
그리고 뭐지?
네네네.
조금 밥이 달라요. 역시 일본 밥이랑 쌀, 쌀이 조금 다른 것 같아서.
일본 쌀이 야끼하는 무슨 무슨 되게 유명한 밥 있지 않나요?
네네네네. 고시히카리라고 하는, 네.
아, 맞아 맞아. 고시히카리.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저는 그러면 연어를 먹겠습니다.
아, 연어 좋죠. 어우, 침 나와.
아, 맛있겠다. 아, 근데 양파랑 같이 먹어야죠.
어, 음, 그 한국 방금 저희가 연어초밥을 먹었잖아요.
네.
근데 한국에서는 거의 뭐 초밥하면 연어초밥만 따로 팔 정도로 되게 인기가 좋아요.
네. 네.
혹시 일본에서는 어느 초밥이 인기가 좋나요?
일본은 역시 참 참치가 좀 인기가 많아요.
아, 참치.
종류도 좀 있고 뭐지 기름기 많은 기름기 많은 부위랑 뭐 네 이런 뭐지 기름기 별로 없는 부분이랑 따로 파니까 좀 정말 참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뱃살 부분.
음.
어, 그러면 저희 다음 초밥으로 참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참치.
저 참치 초밥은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오늘 처음 먹어보는 게 맞네요.
정말요? <laughs>
확실히 참치가 기름이 많은 거라서 그런가 되게 부드럽네요.
음.
참치 초밥은 거의 처음 먹어봤는데, 오, 예, 예.
아, 정말요? 일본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요.
그러면 가장 인기가 많으면은 되게 많이 먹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참치 초밥이야말로 한국과 일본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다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참치는 좀 지금 먹어보니까 좀 일본 거 <laughs> 좀 더 맛있었어요.
음,
뭔가 또 기름기 많은 느낌? 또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아이고.
음.
아, 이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초밥 먹을 때 이렇게 잡으면 더 쉬워요.
아,
음.
꿀팁 같은 거.
네. 음.
그 여기 유부초밥 있어서 한 말인데, 한국에서는 어디 소풍을 간다고 할 때 김밥이나 유부초밥을 되게 많이 싸가요.
네. 네.
혹시 일본에서도 많이 싸가나요?
네, 일본에서도 많이 사가긴 한데 일본은 소풍 갈 때는 뭐 거의 다 삼각김밥 많이 해요.
유부초밥? 오, 삼각김밥.
음.
아, 근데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벌써 이만큼 먹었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맛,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럼 저희 밥 다 먹었으니까 또 서울숲 하면 또 아이 누나가 전에도 말했지만, 아, 그 사전 인터뷰에서도 말했지만 되게 돌아다니면서 산책하는 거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서울숲이 그늘도 많고 뭐 오늘 날씨도 좋고 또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공원이니까 그럼 우리 먼 산책하면서 이야기 좀 나눠보는 시간 가질게요.
네.
어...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아니, 피디님 이런 꼭 타야 돼요? <laugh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omp your feet.
야, 생각보다 빠른데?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laughs> 커다란 데가 있거든요.
네.
호수가 인공호수인데
stomp your fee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omp your feet.
왼쪽에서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hout hooray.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hout hooray. Hooray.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then your face will surely show it.
만져볼래. 야, 아, 오늘 오늘 많이 걸었는데 잠시 앉았다 갈까요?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hout hooray.
네, 그래요.
네. 여기에서 그냥 돗자리 펴고 앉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서울에 또 다른 좋아하는 장소가 또 있나요?
네. 저는요, 뭐 한강도 그 여의도 쪽이 말고 그냥 잠 잠실 쪽인가요?
아, 좀 조용하고 없는 사람 없는데, 아, 어딘지 알아요.
그쪽은 사람이 네. 네, 그쪽은 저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서울대 쪽은 원래 서울대 쪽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쪽도 뭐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추억 같은 거 있어서 좋아요.
음, 어떤 추억이요?
뭐 학번 때 아무 한국어도 못하는데 뭐 친구들이랑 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한국어 늘었다는 게 좀 좋았거든요.
어, 오늘 누나가 좋아하고 또 야마구치와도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 우리가 해서 온 서울숲에서 오늘 하루를 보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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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실은 주말에 서울숲에 오는 게 처음이라서 조금 느낌이 다르겠지, 달랐지만 그래도 아, 정말 자연이 많고 공기도 좋고 좋았어요.
오늘 생선 초밥의 신기원도 알게 되고 <laughs> 또 누나랑 같이 서울숲 저는 거의 처음 와보는 거라 또 되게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었다는 것도 알았고, 그 되게 사실 서울에 살면서 이렇게 자연과 또 친해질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오랜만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대여행사 삼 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다 애기들이잖아.
<laughs>